여러분, 혹시 감기나 독감 걸렸을 때 기침, 콧물 같은 증상 없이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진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어라, 나 감기 걸린 건 아닌데 왜 이러지? 하면서 당황했던 기억 말이에요. 오늘 제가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기침도 없는데 감염되는 독감 잠복기에 숨겨진 함정 다섯 가지 아주 쉽고 재밌게 파헤쳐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잠복기, 너 정체가 뭐냐? 독감은 잠복기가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증상이 나타나기까지의 시간 말인데요. 문제는 이 잠복기 동안에도 우리는 이미 독감을 퍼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스파이 영화 속 잠입 요원처럼 조용히 다른 사람들에게 바이러스를 전파하는 거죠. 보통 독감 잠복기는 십사 일 정도인데 이 기간 동안 아무 증상도 없으니 내가 독감 환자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생각만 해도 아찔하지 않나요? 초기 증상, 감기랑 똑같잖아. 독감 초기 증상은 감기와 너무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워요. 으슬으슬 춥고 몸살 기운이 있고 약간의 두통 정도. 에이, 그냥 감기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기 쉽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잠깐, 감기인 줄 알고 방치하면 독감은 몸속에서 더 활개를 치면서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나는 괜찮아, 방심은 금물. 몸에 큰 이상이 없다고 안심하는 건 금물이에요. 독감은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전염력이 가장 강하거든요. 마치 폭풍 전야처럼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퍼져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약자, 만성 질환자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마스크, 손 씻기 잊지 마세요. 기침이나 재채기가 없어도 독감 바이러스는 우리 주변에 존재할 수 있어요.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는 행동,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행동, 손 씻기를 소홀히 하는 행동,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독감을 쉽게 옮길 수 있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귀찮아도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거, 명심 또 명심. 예방접종, 최고의 방어. 독감 잠복기의 함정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예방접종이에요. 독감 예방주사를 맞으면 독감에 걸릴 확률을 낮추고 혹시 걸리더라도 증상을 가볍게 넘길 수 있도록 도와줘요. 마치 든든한 방패를 장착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죠. 매년 독감 유행 전에 예방접종을 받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기침도 없는데 감염될 수 있는 독감 잠복기의 위험성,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건강은 스스로 챙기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